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 티비입니다. 연금은 근로생활 동안 꾸준히 납부한 금액을 기반으로 지급됩니다. 또한 근로자가 퇴직 후 안정된 경제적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꾸준히 투자한 결과물입니다. 그런데 이런 연금을 수령할 때 세금을 부과되는 것은 일부 불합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노후에 별다른 소득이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소득세 및 건강보험료 납부하는 것을 부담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퇴직 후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국민연금 수령자들은 이천이십사 년에 건강보험료를 얼마씩 납부하고 있는지 연금 수령액 구간별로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연금을 받으시는 분들을 포함하여 앞으로 연금을 받게 되실 분들도 좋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 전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건강보험료는 직장보험료와 지역보험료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공무원이나 회사원들은 직장인이기 때문에 직장가입자에 해당됩니다. 직장을 다닐 때 직장보험료는 소득을 기준으로 보험료가 계산이 되나 지역보험료는 소득과 재산을 기준으로 건강보험료가 책정됩니다. 하지만 퇴직 후에는 지역가입자로 변경 편입됩니다. 우리는 퇴직 후 연금을 받게 될 때 연금 소득별로 건강보험료는 얼마씩 납부하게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보험료는 건강보험료와 장기요양보험료가 합산되어 부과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건강보험료 최저금액은 이만 이천삼백사십 원이고 장기요양보험료는 최저금액은 이천팔백구십 원으로 합산 최저금액은 이만 오천이백삼십 원입니다. 국민연금 및 공무원연금 모두 포함해 연금액이 팔십만 원까지 모두 동일하게 최저금액인 이만 오천이백삼십 원이 부과됩니다. 하지만 연금 수령액이 월 백만 원인 분들의 건강보험료는 사만 사십 원이며 연금이 십만 원씩 증가할 때마다 건강보험료는 약 사천 원 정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럼 연금으로 이백만 원을 받는 분들의 건강보험료는 팔만 팔십 원이 부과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퇴직 공무원들의 연금 월평균 수령액이 이백육십만 원이 약간 상회하므로 퇴직 공무원들 이천이십삼 년에 납부했던 건강보험료와 장비요양보험료를 합산한 평균 부과액도 총 십일만 칠천오백팔십 원을 약간 상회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평균 수령액이 이백칠십만 원이라고 할 때 건강보험료는 평균액은 십만 팔천백 원이고 장기요양보험료는 만 사천 원 정도가 되어 총건강보험료는 십이만 이천백 원 정도에 부과될 것입니다. 또한 연금으로 삼백오십만 원을 받는 분들은 십오만 팔천이백팔십 원이 부과되고 있습니다. 참조로 사백팔십만 원의 고액 연금을 받는 분들에게 부과되는 보험료는 이십일만 칠천팔십 원입니다. 건강보험료 관련 특이사항으로 농어촌 읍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소득과 재산에 관계없이 건강보험료가 이십이 퍼센트 경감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공무원 평균연금 수령액을 이백칠십만 원 추정할 때 건강보험료가 십만 팔천백 원에서 이십이 퍼센트를 할인받으면 건강보험료는 팔만 사천삼백십 원이 되고 장기요양보험료는 만 구백이십 원이 되어 총 내야 할 건강보험료는 구만 오천이백삼십 원이 됩니다. 다음으로 종합소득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은 종합소득세를 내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분이 많은데요. 소득세법에 따라 사적연금은 물론이고 연금 소득 외에 다른 소득이 없다고 하더라도 연간 국민연금 수령액이 천이백만 원을 초과할 경우 세금을 납세할 의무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사적 공적 연금 상관없이 소득이 연간 천이백만 원이 넘는다면 종합과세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일반 연금보험이나 변액연금보험, 즉시연금보험 등 일정 조건 충족 시 비과세 혜택이 있는 저축성보험을 통해서 모아둔 돈을 연금으로 수령하는 경우는 연금소득이 아닌 이자소득으로 보기 때문에 연금소득 종합과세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소득세율 구간은 연간 천이백만 원 이하는 육 퍼센트, 연간 천이백만 원 초과에서 사천육백만 원 이하일 경우 십오 퍼센트, 사천육백만 원 초과에서 팔천팔백만 원 이하일 경우 이십사 퍼센트, 팔천팔백만 원 초과에서 일억 오천만 원 이하는 삼십오 퍼센트의 세금이 부과됩니다. 대부분 십오 퍼센트 구간의 소득세를 낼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연금 보험료 납입 시 세금을 미리 냈는데 연금을 받을 때까지도 세금을 내야 하는 것은 불합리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현역에 있을 때에는 소득이 있어 세금이 크게 느껴지지 않지만 소득이 끊긴 상태에서 세금이 부과되는 것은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또한 노후에 지급되는 기초연금, 주택연금에는 별도의 세금이 부과되지 않는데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만 세금을 부과하는 것은 형평성에 맞지 않습니다. 젊었을 때 열심히 일해서 보험료를 납부했는데 여기에 다시 세금을 내게 되면 실제 받는 가처분 소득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고소득층은 연금 수령으로 인한 소득세를 상대적으로 더 쉽게 감당할 수 있지만 저소득층과 중산층은 소득세 부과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합리한 상황은 정부와 정책 결정자들에게 연금 소득세 부과 정책을 재고하고 재조정할 필요성을 제기합니다. 다른 오이시디 국가와 비교해봐도 노인 빈곤율 및 소득 대체율이 낮은 상황입니다. 연금은 노후를 대비한 안전망으로서의 역할을 해야 하며 이를 위해 세금 부담을 최소화하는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연금 수령 시 소득세 부과는 공무원이나 회사원과 같은 직장가입자로부터 지역가입자로의 전환과 함께 변화합니다. 소득세 부과는 직장보험료와 지역보험료를 기준으로 이루어지며 지역보험료는 소득과 재산을 고려하여 책정됩니다. 연금 수령액에 따라 건강보험료가 변동하며 이로 인한 부담은 중산층과 저소득층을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연금 소득세 부과 정책을 재고하여 경제적 부담을 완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연금에 부과되는 건강보험료 및 세금 관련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반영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소중하니까요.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